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2월 10일 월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지난 주말 월가는 다소 반락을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반등 반락은 단순히 심리적인 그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니까 거기에 따라서 매매 트레이딩에 활용하는 것은 별로 실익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매자들도 거기에 따라다니는 것은 별로 뭐 바람직하지 않지만 투자자는 더욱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그러한 시장 심리의, 군중 심리의 흐름에 동요되어서 주식에 대한 이 매매 움직임을 그렇게 이제 따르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뭐 더 심각하면은 또 영향을 받을 것이고, 좀 수그러든다 그러면 다시 또 반등할 것이고, 뭐 이런 변동성 흐름, 롤러코스터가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서 더욱더 펀더멘털에 집중해야 더 좋은 기회를 얻고 더 좋은 값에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1조 달러 클럽 요 주식을 가지고 우리 삼성전자가 여기에 언제 가입을 할 수 있을지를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1조 달러 주식이라는 것은 세계 최고의 기업 4대 천왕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관찰하고 분석함으로써 삼성전자와 비교를 할 수가 있고, 그 비교 가치에 의해서 투자 판단이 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요 4대 1조 달러 클럽 이 주식들을 가지고 한번 개요를 보겠습니다. 물론 뭐 이 주식들은 스토리가 수없이 많습니다. 뭐 수많은 그 스토리를 가지고 다 분석을 하려면은 뭐 망망대해예요. 마치 우주에 뭐 별을 관찰하려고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망망대해 광범해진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개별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업들이 얼마나 많은 사업을 하고 있고 또 거기에 새로운 사업을 계속 M&A 하면서 확대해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러한 그 광범위한 사업 속에서 딱 하나를 봐서 하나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게 요게 PER입니다. 이 PER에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주식의 그 평가 지표는 절대지존의 지표가 PER입니다. 근데 이 PER, 이 단순한 숫자가 이 의미가 질적인 의미가 있어요. 질적인 의미. 양적으로는 매우 단순하죠. PER 몇 배. 근데 이 몇 배라는 것의 질적인 의미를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일단 오늘 한번 따져보기로 하죠. 삼성전자가 이 4대 천왕, 5대 천왕으로 이제 여기에 끼어들 그날이 언제쯤일까? 가슴 벅찬 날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그 꿈이 언제 실현될 것인가를 지금 한번 측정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측정하기 전에 먼저 이게 삼성전자가 이게 새로 뭐 모바일 사업부 CEO가 새로 임명됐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노태문 사장인가요? 요번에 이제 첫 출사표로 11일, 미국 현지 시간이니까 11일이니까 우리로서는 12일이 되겠죠. 수요일 날 샌프란시스코에서 갤럭시 신형 언팩 행사, 이 뭐 해마다 하죠. 갤럭시 10번까지 나왔는데 요번에 11번인데 요번에는 11이라고 안 하고 2020이니까 갤럭시 20이라고 이렇게 뭐 붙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갤럭시 20 행사에 얼마나 또 새로운 갤럭시의 기술 혁신이 나왔는가, 삼성전자의 기술 혁신의 진척도를 보여주는 그런 행사죠. 애플의 언팩 행사하고 항상 대비돼서 월가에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애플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해서 같이 평가받고 있다는 것은 애플과 같은 급이죠. 미국이 지금 자존심 때문에 애플을 굉장히 비싸게 쳐주고 있지만 삼성전자와 애플은 뭐 거의 이제 차이가 없어졌고 실적 경쟁에서 누가 이제 더 올라서느냐, 정말로 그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경쟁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이제 수요일 날 뭐 대대적으로 또 월가에서 보도가 되겠지만, 그 전에 우리가 삼성전자의 가치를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이 진단하기 위한 그 기본 비교 대상이 되고 있는 이 4대 천왕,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이 구글이죠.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이 네 개 회사인데요. 이 네 개 회사가 1조 클럽입니다. 1조 달러. 이 한 개 회사가 우리 한국의 상장회사 코스피 전체하고 맞먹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뭐 AAA 3A에다가 M 마이크로소프트 합치면은 ARMS가 되네요. ARMS. ARMS. 여기다가 우리가 삼성을 하나 제일 앞에다 붙여가지고 삼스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알파벳부터 보면 이 구글, 이게 여러분 다 아시죠? 검색 엔진 세계 최고 아닙니까? 검색 엔진에서 국내는 뭐 네이버가 1위지만 세계 최고가 구글 검색 엔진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세계 1등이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피스의 세계 왕이죠. 왕, 오피스. 윈도우를 비롯해서 오피스, 이게 뭐, 비교 경쟁 대상이 없는 1등이고, 애플은 아이폰의 1등이고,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1등인데, 전자상거래 1등, 그리고 전자상거래 플러스 AWS, 아마존 웹 서비스, 이게 뭐 상거래뿐 아니라 이 뭐 웹 기반 구축해주는 서비스, 뭐 관련되는 온라인 서비스 통칭해서 뭐 판매하고 있는 그 클라우드죠. 그래서 이게 네 개사가 전부 다 세계 1등, 경쟁사가 없는 무소불위의 1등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삼성전자가 끼어들 수 있느냐? 삼성전자는 애플과 아이폰에서 갤럭시하고 거의 뭐 상백을 이루는 1등으로 올랐었고, 그 다음에 세계 반도체 세계 최고로 올랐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도 세계 최고라는데 여기에 손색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깨를 나란히 하는데 명성으로서 뒤지지 않는다. 브랜드 가치로 뒤지지 않는다. 뭐 이렇게 일단 그 외형상의 브랜드 이미지로 여기에 5개 중에 하나로 끼어들 만하다. 충분하다. 자격이 된다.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그렇게 되려면 실적이 그게 따라줘야 돼요. 실적이. 실적이 뭐냐? 이게 이제 이걸 가지고 같이 비교하려면은 PER로 딱 하나로 비교할 텐데, 뭐 실적이, 그 궁극 목표가 실적이지 뭐예요? 매출과 실적. 근데 그 실적이 지속 가능하냐입니다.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성. 지속돼야 되고 성장해야 되고 그것이 가능해야 된다. 지금 당장 현재의 현재 이익으로 평가는 일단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앞으로의 가능성, 이 이익이 지속 성장 가능하냐, 이걸 가지고 가늠할 수 있어야, 거기에 공감을 할 수 있어야 이게 이제 매겨지는 거죠. 이 현재의 PER이 의미가 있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PER을 가지고 비교하자면 이 4개 4대 천왕은 그렇게 가능하다라고 믿어주는 거죠. 월가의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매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얼마로 매기고 있나 한번 보기로 하죠. 얼마로 매기고 있나. 마이크로소프트부터 맨 처음에 이 시가총액 제일 큰 회사부터 마이크로소프트가 크냐 애플이 크냐. 애플이 더 크네요. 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서로 당일 주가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합니다. 근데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게 뭐 윈도우하고 오피스 뭐 경쟁자가 없죠. 계속해서 수요자는 늘어나고 가격도 올리고 뭐 끝없이 진화하는데 이 클라우드로 다 합니다. 이제 옛날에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시기가 개별 개별로 팔았지만 지금은 회사 전체 DB 시스템을 구축해서 여기에서 이 클라우드 속에 들어와서 그냥 마음대로 쓰도록 이 클라우드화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의 무한성장 이걸 가지고 이 회사의 PER을 옛날에 10배 매기다가 이제 뭐 성장이 뭐 끝났다 해서 10배 매기다가 느닷없이 지금 PER이 34배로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이렇게 3배, 4배로 늘어난 게 아니에요. 이 성장 가능성이 높아졌다 해가지고 PER을 배수로 올려줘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거품이죠. 그래서 거품이 느닷없이 이게 뭐 <clears throat> 1400 billion이 됐는데 1400 billion이라면은 이게 1 trillion 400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1000조, 1600조 정도, 1500조 정도 되나요? 그래서 이게 보세요. 차트를 보시면 이 차트 좀 더 키울까요? 이게 뭐 parabolic이라 그럽니다. 이게 뭐 기하급수적으로 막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게 실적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매겨주는 겁니다. 이게 뭐 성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게 2016년에 비해서 갑자기 2016년까지는 보세요. 이게 2000년에 버블 붕괴되면서부터 16년간이나 원래 제자리에 오는데 16년 걸렸어요. 16년. 그러니까 이 16년까지의 이 가치가 마이크로소프트 사실 소프트웨어의 1등 가치입니다. 이게 50달러, 주당 50달러에서 183달러니까 거의 4배 가까이 갑자기 이게 뭐 4년 만에 갑자기 4배로 올랐죠. 4년 만에 실적이 4배로 올랐나? 천만의 말씀. 실적이 뭐 조금 더 늘었어요, 그때보다. 그러니까 이 valuation이라는 게 이게 지멋대로란 말입니다. 30배 이게 느닷없이 10배 매기다가 35배 매겨버린다. 이게 성장 가치를 그냥 질적 가치를 이래 줘버린다는데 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value가 높아졌다. 그러면은 다른 것, 애플도 마찬가지죠. 애플도 실적이 이렇게 늘어나서 이렇게 parabolic으로 이렇게 막 올랐나. 이 전부 다 이 최근에 막 valuation을 새로 높여준 겁니다. 클라우드 때문에. 이 클라우드화 하면서 이 DB를 무한적으로 구축해 가지고 여기서 그냥 마음대로 빼내 쓰도록 하는 이러한 시스템. 이게 4차 산업혁명의 엄청난 변화예요. 클라우드화 됐다라는 거. 이게 마치 그 인간이 하느님한테 기도해서 하느님한테 모든 걸 다 솔루션 받아서 오는 그런 개념이나 마찬가지예요. 전지전능한 그 큰 형님한테 그냥 부탁해서 다 그냥 들어주는 솔루션이 거기서 다 나오는 이런 시스템을 갖다가 만든다. 이게 이제 클라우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비슷해요. 이게 시가총액 나누기 PER 하면은 이게 실적이 얼마인가 나와요. 이게 실적이 전부 다 계산해 보면은 우리 돈으로 40조 내외가 됩니다. 40조 내외. 40조 곱하기 30배 하면 얼마입니까? 1200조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익이 40조 내외인 이익은 큰 변화가 없는데 시가총액은 이게 PER 10배 매겼다가 30배 매겨버리니까 400조에다가 1200조 돼버리는 거죠. 3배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순간적으로 불과 3, 4년 안에 다 이렇게 다 일어나는 거예요. 3, 4년 안에. 3, 4년 안에 이익이 늘어났어가 아니라 구글도 마찬가지죠. 구글도 이 1000조인데 PER이 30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 4대 천왕이 전부 다 이익이 한 40조 내외 규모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마존만 아닙니다. 아마존만. 아마존은 이익이 뭐 턱없이 아직 안 나와요. 그런데 PER 90배 매깁니다. 아마존은 이 성장 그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매겨주는 거죠. 그 아마존 실적은 뭐 지금 뭐 1000조 나누기 90배, 100배 하니까 한 10조밖에 안 나오겠죠, 이익이. 10조 나오는 이익을 가지고 이렇게 1000조 매긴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 이익의 질이 만약에 성장 지속한 이익이다라고 평가받으면은 PER 30배 준다.
애플이 어디 갔지? 애플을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면 삼성전자와 가장 경쟁이 되는 애플이 이걸 2019년도에 보세요. 애플이 150달러에서 지금 320달러로 1년 만에 지금 더블 됐잖아요. 더블 넘어갔죠. 1년 동안에 이익이 두 배 늘었습니까? 이게 이익 그대로 있잖아요. 재작년 이익이나 작년 실적 이익이나 똑같잖아. 그런데 같은 이익을 가지고 느닷없이 이게 뭐 두 배를 매겨버린다. 이거 PER을 더 준다. 가치가 있다라는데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이 성장 가치에 대해서 더 매겨주고 현재 이익의 질에 대해서 더 높여주는 거는 그 성장 기대치뿐 아니라 또 하나 있습니다. 이 금리입니다. 이 채권금리와 주식의 수익이라고 항상 상대적으로 경쟁하면서 주가 올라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왜? 그 대체 상품인 채권의 투자 수익률이 떨어지면 당연히 같은 이익을 주는 주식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같은 이익을 내더라도 채권금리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가치가 더 올라가니까 PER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평균 PER이 미국에서 20배가 지금 이렇게 주는 거는 과거보다 최고로 많이 준다 하지만 앞으로도 더 줘야 된다. 왜냐하면 채권 수익률이 지금 6%, 7%에서 10년, 20년 만에 20년 동안 계속 떨어져 지금 1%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PER 30배도 충분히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시장 평균을. 그럼 시장 평균을 PER 30배 준다면은 이 4대 천왕 이런 거는 PER 또 40배를 줘야 돼요. 같은 이익을 가지고도. 그래서 이게 채권 수익률과 주식의 비교해서 이렇게 주는 것이고, 이거 이익 성장의 그 기대치 때문에 또 이걸 이렇게 주는 것이고, 이게 바로 이익의 질이라는 게 바로 PER에서 E가 중요하다. 그 현재 이익이 많더라도 지속 성장 가능성에서 점수를 못 받으면은 PER value가 배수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 30배 주다가 20배로 줘버리고 10배로 줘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볼 때 이 삼성전자의 지금 이 value를 원래 그 실적이 반토막이 나가지고 20조가 됐습니다. 예, 당기순이익이요. 근데 평균 작년, 재작년에 얼마 됐습니까? 40조까지 올라왔잖아요. 그 만약에 삼성전자가 원래 이제 반등을 시작하는데 원래 업황이 좋아진다고 했죠. 이 4대 천왕이 하고 있는 게 전부 다 공통점이 뭡니까? 클라우드, 4차 산업혁명이잖아요.
거기에 거대한 DB 데이터베이스에 계속 반도체가 들어가고 인공지능 반도체가 들어가고 이 모든 기반이 삼성전자이고 이게 세계 최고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4대 천왕들이 가는 그 영역에 똑같이 동반해야 되는 주식이죠. 이익이 그럼 그만큼 나느냐? 그만큼 났잖아요. 이게 40조가 똑같이 나는데 원래 일시적으로 반토막이 났다. 그 삼성전자가 기존에 왜 PER 10배까지 밖에 안 줬느냐? 경기 사이클 때문에 반도체 사이클이 심하게 등락을 하기 때문에 이 실적이 지속 가능한 성장 실적이 아니다라고 평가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4차 산업이 본궤도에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이 사이클이 이제 없어졌습니다. 반도체 사이클이 이번에 아마 세게 나왔지만은 앞으로는 이 거대한 사이클에서 이 빅 사이클을 탔기 때문에 단기 사이클은 별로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이 올해 이익이 이제 본격 회복 단계에 들어간다면은 이 40조 이익이라는 게 작년도 재작년도 이익이 이제 정상 이익이 되는 거죠. 일시적으로 높았다는 이익이 아니라. 그러면 이 이익을 회복한다면 만약에 원래 내년도 이익을 회복해서 이제 본궤도에 사이클 없이 본궤도에 간다면은 그때 아마 PER 30배 매겨줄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시가총액이 1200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조 달러 클럽의 가입이 이미 질적으로는 이미 그 가치로서는 이미 올라서 있는 거예요. 이 가격을 매겨주느냐는 원래 반등하는 걸 보면서 아마 글로벌 펀드들이 매겨줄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내년 되면은 1조 클럽의 가입이 눈앞에 왔다, 이제 임박했다, 이런 시기가 올 것으로 봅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현재 1조 클럽에 가입하려면 지금 시총이 320조인가 350조인가 되는데 한 3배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지금 3배가 그리 먼 길이 아닙니다. 이것들이 순식간에 3배로 올려줬잖아요. 이게 뭐 2년, 3년 동안에 3배로 다 올랐잖아. 단순히 그 valuation의 평가에 의해서. 그래서 그 valuation 평가는 이제 이 반도체 4차 산업, 5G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되면서 그동안에 단순히 반도체 이게 뭐 PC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요 수요에 따라서 반도체의 사이클이 뭐 2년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등락하는 이러한 value에서 그 value가 바로 삼성전자에 매겨진 value였습니다. PER 10배. 거기서 이제 벗어난다. 그러면은 이익이 뭐 3배가 늘어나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현재 이익을 가지고도 순식간에 PER을 매겨주면서 올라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